안녕하세요, 친구들. 김말엘리입니다. 오늘은
그 개인 협회에서 하나하나
설탕엄마 소금아빠라는 책을 읽을 거예요. 그리고 제 이름이 김아인이고 엘리라는 영상에 그 엘리를 붙여서 김아인 엘리라고 만든 겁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그 뭐
설탕엄마 소금아빠.
막 내가 아 떼도 세 번 더 건너 막
온통 소금으로 된 작은 집이 있었어요. 온통 소금으로 된 작은 아빠는 온통 소금으로 된 아빠와 온통 설탕으로 된 엄마가 살았어요. 소금 아빠와 소금 엄마.
아니 이게 이게
아, <laughs> 다시 다시 찡, 음, 다시 다시 읽을게요.
하도 그 배우들이 그 아닌가 그래서
제가 잘못 말해서 온통 소금으로 된 작은 집이 있었어요. 온통 소금으로 된 작은 아빠, 작은 집에는 온통 소금으로 된 아빠와 온통 설탕으로 된 엄마가 살았어요. 소금 아빠와 설탕 엄마는 항상 다투었답니다. 두 사람은 싸, 사랑할 때도 있었, 있었지만 싸우는 날들이 더 많았죠. 왜냐하면 아빠는 소금 맛을 좋아하고
자기 신앙이 그런 거 있단 말이야. 안 그런 게 뭐가 있어.
설탕 맛을 싫어했어요. 또 엄마는 설탕 맛을 좋아하고
그래서 얘기한 거예요.
소금 맛을 싫어했거든요.
무슨 예정, 무슨 예, 선생님, 아니, 혜경궁 김씨인가 막 그렇대.
<laughs> 하루는 보통 때보다 더 큰 소리로 싸웠어요. 소금 아빠는 설탕 엄마에게 말했어요.
김씨가 그렇대. 그러니까 그, 그,
당장 나가, 이 덩어리 아줌마야!
그 망가 혜경궁, 뭐, 혜경궁, 혜경궁 말씀 때문에 연결된 거 아닌가.
그래서 당장 나가! 흙집이나 혼자 짓고 살아!
나도 그, 그 생각을 했었거든.
그래서 설탕 엄마는 떠났어요. 슬퍼하며 떠났죠. 그러나 눈물 흘릴 수는 없었어요. 눈물 꾹 참아야 했죠. 왜냐면 설탕으로 된 작은 뺨이 녹아버리면 안 되니까요. 설탕 엄마는 온통 흙으로 된 작은 집을 지었어요. 그 집은 아주 작고 예뻤어요. 설탕 엄마는 예쁜 흙집에서 살게 되었어요. 설탕 엄마는 하나도 행복하지 않았어요. 소금 아빠가 곁에 없으니까요.
도지사의 그 특권을 이용을 해가지고 했다는
그래서 오늘을 외롭고 슬펐던 설탕 엄마는 온통 소금으로 된 집을 찾아가 창문을 두드렸어요. 그럼 아빠가 나와서 말했어요. 안 돼! 흙집, 흙으로 된 집으로 돌아가! 그래서 설탕 엄마는 다시 떠났어요. 슬퍼하며 떠났지요. 그러나 눈물을 흘릴 수는 없었어요.
이거는 뭐 일반 여자가 알면은 진짜 가만히 안 두구만.
꼭 참아야 했죠. 왜냐면 설탕으로 된 작은 뺨에 녹, 녹아버리면 안 되니까요.
수십억 투자한 거야.
어, 뭐,
설탕 엄마는 흙으로 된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 거기 법관인가 뭐 법무직 하면은
흙으로 된 집에선 혼자 살게 된 설탕 엄마는 외로워서 자꾸만 자꾸만 눈물이 나오려고 했어요.
그 목적으로 그 육십 그때 육십 한다면 그건 삼백
그러나 눈물을 흘릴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혼잣말을 했어요. 하늘아, 나 대신 울어, 울어주었으면 좋겠어. 그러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음, 또
그러니까 나와가지고 몇천억씩 해친 거잖아.
작은 집도 내렸어요. 집이 또 내렸어요.
해보니까 이거 해경 같은 경우는 작년 아니지 몇천억씩 해친 거잖아.
그러다 소금으로 된 집이 녹아내리기 시작했어요. 아빠는 집에서 나와 비를 맞으며 흙으로 된 집으로 찾아가 창문을 두드렸어요.
일조, 일조 원 가까이 해친 거잖아. 이거 뭐 해경 같은 경우는 해봤잖아.
설탕 엄마가 나와 말했어요.
뭐 삼, 사십억, 한 이십억, 이십억, 삼십억 값이지 뭐.
안 돼, 안 돼. 설탕 엄마는 소금 아빠가 눈물을 흘리며 녹아내리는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아니, 그 이재명이가 다 결정이 돼서 천억대 뭐 몇천억씩 해먹었는데 그까짓 거 뭐 사십억이 백억을 못 주냐?
설탕 엄마는 무척 슬펐답니다. 엄마는 눈을 열고 소금 아빠를 따뜻하게 품에 안아주었어요.
아니라니까 밝혀야겠어. 아마 그랬네.
두 사람은 뽀뽀를 했어요. 서로 입술에 말이에요. 소금 아빠가 피해주셔서 두 사람의 입술이 그만 딱 달라붙었지 뭐예요.
너, 그 형이 그러니까 보다 보다 너무 눈꽃이니까 응, 그 형이 그 전 변호사였는데 회계 그 회계사야 회계사.
딱
그러니까 법을 잘 알고 그러니까 너무 해도 너무 해처먹는 것 같으니까 자꾸 뭐라고 했다니까 막 형수 뭐 응?
두 사람의 입술은 딱 붙은 채로 굳, 굳어버렸어요.
형수가지고 대역으로 자기 형도 저기 뭐 경찰 불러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영원히 그 상태로 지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설탕 엄마와 소금 아빠는 온 힘을 다해 서로의 몸에서 떨어지기 위해 노력했어요. 하늘도 그 노력에 감동했는지 결국 두 사람의 입술이 떨어지게 되었어요.
나왔었구나 거기에.
되었, 떨어지게 되었죠. 그런데 설탕 엄마에게 뽀뽀를 했던 소금 아빠의 입술에는 온통, 온통 설탕이 묻어 있었고, 소금 아빠에게 뽀뽀, 뽀뽀를 했던 설탕 엄마 입술에는 온통 설탕이, 온통 소금이 묻었어요. 그러자 엄마 아빠의 입맛이 서로 바뀌었어요.
해경 뭐 어쩌고 저쩌고 한참 나왔었어.
설탕 엄마는 소금 좋아하게 되고 소금 아빠는 설탕을 좋아하게 되었어요.
뭐 해경이 뭐 이게 맞느냐 틀리냐 뭐 어쩌고 저쩌고 나 뭔
되었, 소금 아빠는 설탕을 좋아하게 되었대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늘 사이좋게 지냈답니다.
그럼 이게 이재명 독립거다 아니다 하면 그렇게 공부했었냐.
설탕 소금으로 된 아빠와 온통 설탕으로 된 엄마가 다투, 다투고 헤어졌다가 결국 화해하고 사랑이 되었던 이 이야기, 그리스 전통 동화입니다. 레바논이라는 나라에서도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고 해요.
그 정도 생각하려면은
끝! 친구들, 이제 잘 시간이에요.
겨우 들어가는데 어떻게 그 안에 그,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그렇게 생각이.
잘 자요. 여기서 끝나는 시시하니까 책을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